던질 거예요? 흘리실 거예요? 딱 얘기하세요.
흘릴 거예요.
흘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자, 두 번째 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응.
골! 더블! 가시죠.
오케이.
거기만 계세요. 저 여기만 있을게요.
오케이.
은솔아, 나 여기만 있을게.
알았어?
따로 하시겠다? 알겠습니다.
좋아.
아, 나이스. 자, 임프로님, 기회예요, 저희. 야, 나이스.
나이스 샷.
아이!
100% 더블입니다.
막았어. 오!
100% 더블이에요, 100% 더블.
나이스.
나이스.
야, 뭐야? 오케이.
오!
아, 나이스.
저 이종현 프로 닉이 뭔 줄 알아? 김포 니틀 백구두.
금시초문입니다.
어? 니틀 백구두. 좋아.
오.
예.
야!
아니, 왜 백구스라 그래가지고 같은 편 겐세이를 맞았는데, 야, 힘드네요. 가봐야. 아, 아니, 이 정도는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려고 했지.
뭐야? 좋아, 좋아. 의리 있다, 의리 있어.
괜찮아, 나이스 파이팅!
역시 지을이가 실망을 안 시키는구만, 지을이. 안 쉬운데?
아, 나이스.
파이팅!
화이팅! 허리 안 나가네, 너.
그치?
응.
좀 내려볼까?
뭐야?
박수 쳐가지고 나간 줄 알았잖아요. 나이스.
네, 좋아!
오.
예!
추격이야?
네!
완전 좋아하시네.
추격.
요즘에 런닝 해가지고 지금 도가니가 나간 상태예요. 아, 도가니야. 아, 살 빼고 있거든요.
아, 나이스.
오늘 저는 6시에 기상해서 2시간 40분 동안 헬스 이빠이 하고 왔는데, 지금.
이빠이. 이번에는 흘렸는데?
오! 하이! 하이! 추격이 시작됩니다.
예.
네. 그럴까?
오. 아.
오늘 임프로님 카바 연습 시키겠습니다. 아, 나이스. 자, 이거 터키 치면 우리 위험한데?
지율이가 너무 살을 많이 뺀 것 같아.
어, 왜요?
잠깐만.
살 짧았어. 잡혔어, 잡혔어. 네 핀 잡혔어. 나이스! 아, 저거 뭡니까?
아, 이거 잘 쳤는데? 나이스. 오늘 저 때문에 스페어 연습하시는 거 아니죠?
연습하러 왔는데?
던질 거예요? 흘리실 거예요? 딱 얘기하세요.
흘릴 거예요.
흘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어허? 와. 프로가 거짓말을 한다?
과연. 아. 볼은 좋지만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시죠?
제가 안 좋아요. 컨디션도 아니고 제가 이상해요.
저 스트라이크 쳐도 되나요?
안 돼요.
지을이 알아서.
의리 없게 스트라이크 치면 안 됩니다.
잘 쳤어.
와우. 나이스!
아, 예.
새내기들은 너무 세네요.
세. 이렇게 다 가는 거다.
좋아.
아, 이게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데.
새내기 프로라는데 숨도 못 쉬고 졌네.
<laughs> 아, 나이스.
아,
역시 우리 에보나이트 프로님들 잘 치시네요.
오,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예.
자, 저희가 졌습니다.
졌습니다. 완전 졌습니다.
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사인볼은 제 볼로 드릴 거예요. 근데 짜장면은 우리 사셔야 되는데.
내가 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저희 볼리즘 2대2 스카치 게임 치신 소감 부탁드릴게요.
내가 쏘겠습니다. 역시 세네요. 그래서 스카치는 항상
아니, 둘이 편하자고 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렇죠. 역시 단짝에.
봐주신 것 같아요.
네?
단짝이고.
아, 저 진짜 무릎이 아파요.
봐주신 것 같아요.
오늘은 컨디션이 이종현 프로의, 예, 컨디션 난조가 폐해를 일으킨 것 같습니다.
아, 다 이종현 프로님 때문인가요?
예.
네,
예, 자, 오늘 이종현 프로님,
<laughs>
제 도가니가 나갔어요, 지금.
예, 도가니가 나가서 <laughs> 도가니 때문에.
<laughs>
자, 이종현 프로한테 박수 한번.
아, 감사합니다. 자, 두 분도 소감 부탁드릴게요.
좋은 경험하게 해주신 볼리즘 이종현 프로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볼리즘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